선수와 함께 이제 황아람 선수가 기다리고 있는데요. 황아람 선수는 고등학교 때부터 선수 출신으로 활동을 하다가 잠시 볼링 활동을 접으시고 다시 이제 볼링을 준비하고 볼링을 치고 계신다고 들었습니다.
네, 볼링장 운영을 하고 있어요.
네, 지금 더, 더 스트라이크라는 볼링장을 운영하고 있는 평생 볼링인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네, 황아람 선수 소개하고 있습니다.
아, 아주 귀엽게 생겼어요.
네, 네, 소심하게 이렇게 들어오셔서 인사도 하고 이렇게 하시는데 이제 청바지를 입고 볼링을 치는 게
<laughs>
예. 전, 저는 청바지나 그, 뭐 청바지는 괜찮은데요.
편한가요? 네.
좀 모자 쓰고 볼링 치는 사람들은 별로 안 좋아합니다.
아, 아무래도
예, 그리고 저희 볼링장에서도 이렇게 모자 쓰고 있, 있으신 분들 있으면 좀 가급적 벗고 하시라고 해요.
네. 아, 그렇죠. 저도 근데 그렇게 생각해요.
예. 예.
저는 스윙할 때 모자 쓰면 걸려요.
예, 걸리기도 하고.
<laughs> 네, 스윙에 걸려서.
잘 안 보이지 않을까요? 근데 그리고
뭐,
첫 번째 투구.
자, 스윙 부드럽죠? 아,
아,
아, 아, 지금 아쉽네요.
조금, 예, 두툼하게, 두툼하게 공략이 됐어요.
네.
자, 아무래도 이제 이 전 경기에서 세 사람이 경기를 했고 위에서 기다리고 있었던 선수이기 때문에 사실 첫 번째 투구에서 미스가 안 나오는 게 다행인 거예요.
네. 네.
일단 한번, 예, 맥을 짚어봐야죠.
그쵸. 저 패턴에 대해서 이제 좀 생각하고 있지 않을까요? 이런 부분에서 레인에 대한.
아마 이번에 두껍게 들어갔으니까 조정을 할 거예요.
네. 자신의 레인을 맞춰서 이제 공략을 하는 거죠. 이렇게 대회에 나왔을 때.
네.
아, 깔끔하게 스페어 처리했습니다.
자, 어떻게, 뭐, 어떻게 보면 황아람 선수는 왼손 두 선수가 앞선 경기에서 경기를 펼쳤고 오른손 선수가 떨어졌단 말이에요.
네. 그쵸.
예. 그렇기 때문에, 어, 크게 다르지 않게 너무 많은 생각을 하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예, 예.
아,
그러니까, 어, 내가 쓰던 라인이 많이 지금 바뀌었을 것이다.
네.
어, 변화가 클 것이다라는 것보다는 오히려 그냥 편안하게 투구해 보면서 조정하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편하게. 자신 소신껏.
예, 예.
박본준 선수는 와, 역시
네.
역시
확실하게 라, 라인이 나와 있죠.
스트라이크를, 네, 자신의 라인을 찾은 모습이 눈 띄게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이 전 경기까지 하면 지금 여섯 번째 연속 스트라이크예요.
어,
예.
네.
그러니까 라인이 지금 확고히 지금 정해져 있는
여섯 경기 연속 정해져 있는 거죠.
네.
상태고,
네. 이럴 때 라인이 변화가 될 때가 있죠.
예.
그래서 왼손이 좀 더 유리한 거죠.
아, 음.
자, 얇았지만 됐어요.
아, 네, 네, 됐습니다.
예, 왼쪽 레인은 라인이 확실히 찾은 것 같아요.
네. 찾은 것 같아요.
오른쪽, 오른,
생각보다 되게 빠르게 찾으신 것 같은데요?
연습 투구 때, 예, 연습 투구를 이전에 했으니까 아마 찾, 예, 찾았을 거예요.
네. 했으니까, 네.
아마 두 프레임 이상 연습 투구를 한 걸로 알고 있는데요.
네.
예, 그때 아마 라인을 찾아서 조정을 했겠죠.
찾고, 네. 박본준 선수 뒤에는 지금 황아람 선수를 응원하시는 분들이 계신 것 같습니다. 네. 네, 박본준 선수.
어, 깜짝 놀랐어요. 이 옆에 있는 사람은 네, 손님이에요.
그냥 손님이에요.
네.
예. 너무 가까이 배정을 했네요.
네.
자, 힘있게.
네.
어,
예,
아, 정말.
좋아요.
라인이 너무 좋네요.
네.
네.
라인이 싸르르르.
자, 이 전투구에서는 두꺼웠어요. 근데 어떻게 조정을 했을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죠.
네.
어.
손을 이렇게 만지작만지작 하셨네요.
네, 손을 말리고 있는 거죠.
네. 신중하게.
어.
아우,
아, 잘 치네요.
네.
정말 깔끔하게.
자, 찾았습니다.
네.
평생 볼링이라는 말이 정말 딱 맞는 볼링.
예, 선수 출신은 또, 예, 확실히 선수 출신은 좀 다른 것 같아요.
남다르죠? 네.
밥만 먹고 볼링만 쳤기 때문에, 예, 그 경험이, 어, 또, 그리고, 예, 또 시합을 워낙 또 많은 시합을 뛰기 때문에, 예, 밥 먹고 볼링 치고 시합 뛰고, 이, 이 생활을 몇 년 동안 한 사람들은 그래도 좀 많이 다른 것 같아요.
<laughs> 그쵸. 무시를 못하죠, 어떻게 보면. 네. 네.
그리고 기본기가 좀 탄탄한 편이에요, 선수 출신들은.
네.
어, 저 때도 그렇고 지금도 그러겠지만 저희 때는 한 달 동안 공을 못 잡았어요.
네.
스텝만 배웠어요.
왜요? 아, 기본적인 스텝을요?
예, 기본기를 확실하게 다져놓고 그 다음에 공을 들고.
아, 네. 박본준 선수도 라인을 정말 제대로 잡고 들어오셨어요, 그냥.
이야.
아,
자, 이렇게 되면 뭐 이전 경기까지 합치면은 여덟 번 연속 스트라이크란 말이에요. 정말 라인 자체가 완벽하게 지금 구축이 돼 있는 박본준 선수, 그리고 황아람 선수도 지금 더블이에요.
그쵸. 네. 네.
예, 그렇기 때문에 예, 열 핀 차이예요.
예, 부지런히 쫓아가야 되는데요.
그쵸. 근데 또 알 수 없는 거잖아요.
그럼요.
네. 끝까지.
예, 스윙 좋아요. 아,
아, 너무
아, 좀 얇았네요.
너 볼이 너무 나갔어요.
아쉽네요. 네.
예. 오늘 레인 보니까 사이드가 그렇게 활짝 열려 있진 않아요.
네. 아, 이런 레인 같은 경우는 어떻게 또 공략을 해야 될까요?
예. 정확하게, 정확하게 자기가 놓는 브레이크 포인트에 정확하게, 어, 내가 어, 어느 쪽까지, 어디, 어느, 예, 어느 스팟을 통과해서 브레이크 포인트 몇 초까지 정확하게 놓겠다는 계산을 끝내고 거기까지 일정하게 보낼 수 있어야 돼요.
네. 지점까지? 아.
어, 일반 하우스 패턴 같은 경우는 바깥쪽이 활짝 열려있는 경우가 많거든요.
네. 네.
그래서 바깥쪽으로 좀 많이 뽑아도 확 들어오고 안으로 좀 문, 안으로 문대도 어느 정도 받아서 들어가주고.
네.
근데 오늘 레인 같은 경우는 너무 많이 뽑으면은
아,
오!
아,
오!
오!
예, 이렇게 십 번 핀이
야.
지나간.
남는다던가 얇게 들어가던가 이 앞전에서도 그랬었죠.
아. 네, 아까 전에도 두 선수가 칠 번과 십 번을 번갈아 가면서 아쉬운 모습을 보였잖아요.
예. 네.
스페어 처리는 깔끔하게 해줬던 황아람 선수였습니다. 자, 박본준 선수 기다리고 있습니다.
다른 바이네르 해머컵에 비해서 예선 점수가 많이 낮았어요.
네. 아, 네.
예, 준결승 진출 점수도 낮고, 어, 레인이 쉬운 레인은 아니에요.
아니기 때문에.
예, 정확하게 쳐야 되는 레인인 것 같아요.
오!
어,
오, 이거 운이 좋았던 거죠?
야. 그렇죠.
예.
아, 운이 좋게 그럼 몇 번 연속으로 지금 스트라이크를 기록, 기록하신 건가요? 박본준 선수는?
지금요, 아홉 번 연속이에요. 예, 이 전
와, 아홉
지금, 지금 점수,
프레임까지 다 합치면
네.
예,
지금 전속을 보였습니다.
예.
아, 이러면 황아람 선수가 조금, 네.
두 프레임 정도 차이가 나네요.
이럴 땐 좀 황아람 선수 입장이라면,
뭐 다시 시작해야죠. 예, 예.
네, 그런 마인드로, 어머, 네, 멈춤, 그쵸.
그렇죠. 예. 스트라이크 행진은 반드시 멈추게 돼 있어요. 예. 아니면 쉬어가거나. 그렇기 때문에, 어,
쉬어가거나라는 표현이 멋있는 것 같아요.
지금, 예, 지금 박본준 선수의 라인도 지금 변하기 시작했어요.
네, 네,
예, 방금 두껍게 들어갔었고, 예, 예, 변화가 생기기 시작했어요.
네. 이제 레인의 변화가 생긴다라는 거는 본인이 이제 인지하고 레인의 변화를 주는 건가요?
그럼요.
예.
그러니까 레인의 변화는 스트라이크를 쳤던 상황에도 변화는 있었지만 투구자가 못 느끼고 넘어가는 거고, 더 심한 변화가 생겼을 때 그때 느끼거든요.
네. 있어.
그러니까 변화는 지금도 지금 어프로치에 서 있는 자세를 서 있는 동안에도 변하고 있는 거예요.
아, 네. 계속
우리가 나이 먹듯이.
<laughs> 박본준 선수.
아, 이거.
아, 정말 지금 열
네.
<laughs>
번째 연속으로 스트라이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 정말 압도적이네요.
네. 정말 이렇게 스트라이크를 기록하면서도 태연하게 지금 아무렇지 않게 앉아 계시네요. 이제 황아람 선수 준비 중이고요. 여기 뒤에 있는 분들이 같이 스트라이크, 더 스트라이크 볼링장을 운영하시는 곳에서 모았나 봐요.
아, 좀 원투로
아,
아, 두
넘어갔네요.
네, 안쪽 미스를 한 것 같아요.
개가 핀이 남았는데요.
좀, 어, 쫓아가야 되겠다는 부담감 때문에 좀 힘이 들어간 것 같아요.
네.
어, 얼리 턴이 좀 된 것 같은데요.
얼리턴이
네, 손이, 어, 마지막에 턱 밑에서 로테이션을 하면서 공이 빠지는데 그 좀 미리, 미리 좀 돌아가 있는 거죠.
공이 빠진. 아, 본인 입장에선
그렇게 되면은 아,
아이고.
아, 너무 아쉽. 근데 저런 핀을 공략할 때는 어떻게 투구를 하면 좋을까요?
삼 번 핀을 얇, 어, 삼 번 핀을 얇게 맞추고 또, 예, 삼 개 핀, 삼 번 핀을 얇게 맞춰서 십 번 핀까지도 공, 예, 예, 공으로 맞출 수 있게끔.
맞춰서 이어가게끔.
그래서 가운데 끼워 넣어야죠.
아, 아, 그 끼워 넣는 게 참 애매해지네요.
예, 지금 살짝 모자랐어요.
하...
네, 너무 아쉬운데요.
자, 이렇게 되면 지금 쫓아가야 되는 입장에서 어떻게 보면 더블을 쳐서 다시 또 쫓아가야 되는 황아람 선수 입장에서는 좀 아쉬운
네, 조금 상황이 아쉬운 부분이
예.
스플릿이 나왔죠.
나타나죠. 네.
그리고 사실 베이비 스플릿은 예, 이게 저 평소에는 아마 놓치지 않았을 거예요.
네, 맞아, 베이비 스플릿. 네.
근데 지금 이제 쫓기는 입장에서 베이비가
네.
긴장되어 있다 보니까.
나오니까 자, 이제 쓰죠.
자, 칠 번 핀이 쓰기 시작했어요.
네, 그렇습니다.
장희웅 프로가 조금 전에 이제 변화가 시작이 됐다. 그리고 이제 어, 그 변화가 지금 이제 예, 어, 육 프레임에서 나타났네요.
네. 보이기 시작한 거죠. 네.
네.
베이비 스플릿.
저는 <laughs> 오늘 베이비 스플릿 배웠죠?
네, 제가 지금 베이비 스플릿 삼 번 핀과 십 번 핀.
<laughs> 어.
아, 너무 미스 났어요.
어, 미스했어요?
네, 너무 아쉽네요.
네.
멋쩍은 미소를 보이시네요.
아직은 여유가 있지만 그래도 스페어를 했으면은
한
아,
예, 좀 안정되게
이렇게 되면 이제
네.
가져갈 수 있었는데 따라갈 빌미를 만들어줬어요.
그쵸, 백사십칠 점.
만들어주고 있죠. 이제 황아람 선수는 쫓아가시면 됩니다.
네.
신중하게 투구를 준비하고 계시고요.
아, 스윙 좋았어요.
자,
아우, 네.
네.
공교롭게 육 프레임에 두 선수가 모두 오픈 프레임을 만들어 놓고, 자, 이렇게 되면 이제 황아람 선수가 먼저 투구를 했고 스트라이크를 만들었단 말이에요.
스트라이크를 넣고, 네. 네, 이태원님 말처럼 방심은 금물입니다. 정말. 저희 점수판이 잘 안 나와서요. 네.
지금 백사십칠 점을 육 프레임 현재 박본준 선수가 기록하고 있고, 황아람 선수는 백십오 점에 지금 스트라이크를 만들어 놓은 상태예요.
네. 만들어 놓은 상태.
자, 또
네.
아, 또 지금 칠 번 핀이 남았습니다.
계속해서 두 분, 예.
네.
확실하게 레인의 패턴이 지금 변화가 생긴 거죠.
예. 그리고 이 전에 십 번, 아, 칠 번 핀을 미스를 했어요.
네.
오늘만 두 번을 한 거죠.
아,
이러면 또 칠 번이 남으면 굉장히 선수로서 부담이 돼요.
불안, 부담도 되고 불안할 수밖에 없는 칠 번 핀일 것 같은데요.
네. 네.
굉장히 압박으로 다가올 것 같아요.
신경이 많이 쓰이죠.
이 칠 번 핀.
어? 어, 스윙을
오, 어, 아슬아슬
야, 아, 위험했어요.
<laughs> 스윙을 지금 하다 말았거든요.
갔네요. 네.
<laughs>
안쪽으로 또 말렸고. 근데
네.
네.
확실히 노련해요.
네.
네.
예, 파, 예, 밸런스가 안 되니까 일단
이런 부분에서 노련미를 확인할 수 있죠.
네.
공을 보내는데, 예, 정확하게 보내는데 스윙을 썼어요.
네.
아, 잘 했네요. 다행히.
황아람 선수.
뭐 다른 선택이 없어요.
그쵸.
예.
무조건 스트라이크를 일단.
괜찮죠?
어, 네.
그렇죠.
예.
어, 얇게 더블.
아, 마지막까지. 네.
자, 이렇게 되면
어떻게 알 수가 없는 경기입니다.
모르는 거예요. 예.
네.
예.
자, 변화를 느꼈고 그 변화가 계속 칠 번 핀이 두 차례 연속 섰던 박본준 선수는 어떻게 보면 이제 후반전을 잘 정리를 해야 될 것 같고,
박본준 선수 이끌어 가야 되는 부분인 거죠.
네.
황아람 선수가 중반에 조금 끌려다니다가 지금 칠, 팔, 예,
이제 라인을 찾기 시작했어요.
네.
라인도 잡았고 지금 얇게 공략된 것이 더블 연결이 되면서
네.
네.
지금 이제 이렇게 되면 싸움이 되는 거예요.
네.
그렇죠.
이제 이십 핀 차이로, 스물두 핀 차이로 줄었어요. 그리고 스트라이크를 걸어놨기 때문에 더 유리하죠. 자,
아, 이건 좀 아깝네요.
아, 네, 너무 아쉬운 모습이 연이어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예. 네. 이번 또, 이번에는 강하게 파고들었어요. 전에 칠,
이럴 땐 그러면 이제는 어떻게 공략을 하면 좋을까요?
칠 번 핀이 남아서 아마 한쪽을 올렸을 거예요.
네.
그런데 강하게 파서 지금 팔 번 핀이 남았단 말이에요.
아, 네.
그렇죠.
네.
이러면은 굉장히 머리가 복잡해지죠. 어,
네.
그러니까
약한 것 같아서 올렸는데 파버렸어요.
하셨어요.
왼손잡이니까 그 공이, 이 공이 팔 번까지 직접 쳤어야 되는데 팔 번을 지나가 넘어간 거죠.
네. 네.
예.
정말 그 조절하기가, 아, 스페어 처리는 역시나 깔끔하게 해줍니다.
네. 예민한 스포츠예요.
네.
그만큼 또 그리고 지금 오늘 레인이 어려워요.
네. 아, 이 레인을 공략하기가 참 쉽지 않은 일인 것 같아요.
네.
자, 백육십육 점에 현재 팔 프레임 커버를
쉬운 듯 쉽지 않은 레인입니다.
커버.
쳐놨고, 자, 이렇게 되면 이제 황아람 선수는 터키로 연결을 해야,
끝까지 이제
네.
그럼요.
스트라이크를 계속 밀어놔야죠. 터키를 가서
두 방 더 쳐야 돼요.
그렇죠.
이어갈 수 있을지.
그래야, 아,
근데 아, 너무 아쉽게 이렇게 그리고 너무 쌍으로
야,
아,
갈라져 있어서 이런 거는 사실 어떻게 처리할 수 있는 부분이 불가능한 거죠.
거의, 예, 거의 힘든다고 봐야죠.
네.
확률, 확률적으로.
그렇죠.
네.
거의 세 핀까지는 처리가 되지만,
너무 아쉬워하시는 모습이 보여요.
네.
네.
자, 이렇게 되면 거의 다 따라왔는데 이 프레임이 크네요.
네.
지금 사 번, 칠 번, 육 번, 십 번 핀.
아하.
아, 아쉽게도 아무 핀도 쓰러뜨릴 수가 없었습니다. 아쉬운 모습이 계속 역력한데요.
이러면, 예, 거의 정해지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아쉽죠. 시청자 여러분들도 지금 다 아쉬움을 보여주고 계십니다.
네.
박본준 선수가 이렇게 해서 결승에 올라갈 확률이 정말 높죠.
예.
자, 이렇게 되면 좀 편안해지죠.
네.
정말 더블, 예, 더블 가터를
거칠게 따라왔는데.
네.
하지 않는 이상.
네.
네.
준결승전에서 박본준 선수의 활약이 대단했는데 끝까지.
자, 그렇죠.
아, 네.
네.
이게 상대의 아픔은, 예, 예.
예. 또 마음이 편해지니 또,
네, 자신감은 또 이제
그럼요.
예.
올라가게 되겠네요. 멘탈이 흔들리셨다라고 김윤호 씨가 말씀하셨는데 약간 그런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지금 사실상 점수는 오버가 됐다고 봐야 되거든요.
네.
그쵸, 네. 이렇게
백육십삼 점으로 지금 구 프레임을 맞췄던, 예, 황아람 선수는
맞춰 황아람 선수요.
네.
스트라이크 아웃에도 백구십오란 말이에요. 백구십삼이죠.
네.
자, 이렇게 되면 이미, 예,
박본준 선수가 네.
이미 오바예요.
네.
그럼요.
정말 넘어져서 치지 않는 한.
넘어져서 쳐도 오바예요.
아, <laughs> 그러네요, 그러네요. 네.
예.
예.
경기 포기하지 않는 이상은, 예, 이, 뭐,
아니 이상, 네.
예.
승리가 거의 정해졌죠.
그냥 가터로만 굴려도, 예.
네. 어쩔 수 없네요. 아쉬운 모습인데요.
갑자기 여기서 누구를 때린다거나 욕설을 해서,
<laughs> 회장.
<laughs>
예, 여기서 뭐 실격하지 않는 이상은, 예,
네.
네.
뭐 크게, 크게 결과가 바뀌지는 않습니다.
네. 네. 네, 결승전은 박본준 선수와 함, 함종훈 선수로 예상되고 있는데요. 저희 이제 경기가 시작 전까지 어떤 선수가 근소한 어떤 점수차로 될 수 있을지 볼링공과 볼링화를 가져갈 수 있는지는 채팅창에 댓글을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하.
네.
이게 결국 쳐야 될 때 못 쳤던 황아람 선수의 좀 아쉬운 구 프레임이었어요.
아쉬움이 남는 부분인 거죠. 네.
이게 사실 그 정반대의 상황, 거기서 스트라이크가 만약에 나왔다면 이건 또 정말 모르는 상황이거든요.
쳐줘야 할 때 쳐줄 때. 네. 네.
십 프레임의 초구까지 가보고, 어, 그래 봐야 이게 이제 결과를 예측할 수 있는 상황이었는데 본인도 두고두고 아마 이 아쉬울 거예요.
네. 네. 아쉬움이 남았을 것 같아요.
이 구 프레임이 이불킥이죠, 이건 뭐.
네. 그쵸. 네.
그쵸. <laughs>
예상하지 못했던 핀이 남아있었죠. 네, 박본준 선수. 네, 박본준 선수의 상승세가 정말 무섭습니다. 라고 댓글을 달아주셨는데요. 네, 정말 무서운 것 같습니다.
자,
아, 네. 마지막
또 다시 스트라이크가 또 붙어가기 시작하는데 사실 이렇게 되면 이제 결승전을 위한 라인을 또 그려보는, 예.
끝까지. 네. 시간인 거죠. 네.
지금 계속해서 구 프레임, 십 프레임을 모두 지금 박본준 선수는 어떻게 보면 좋은 게 다음 경기를 위해서 그 라인을 확인할 수 있는 투구가 되잖아요.
네. 음. 계속 생각할 수 있게. 네. 네.
근데 계속해서 스트라이크를 만들어 놓고 다음 경기를 준비하니까 계속 초반에 스트라이크로 끌고 가는 힘이 생기는 거예요.
준비하고 있으니까. 그쵸. 그 힘이 준비되어 있는 것 같은데요. 사실 저는 이렇게 되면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생각보다 그런 시간들이 장점으로 와닿는 것 같아요. 박본준 선수한테는.
예, 그리고 치는 스타일이 레인을 그렇게 크게 많이 타지 않는
네.
그럼요.
스타일이에요.
아,
앵글을 크게 그리지 않으면서 스피드로 그냥, 어, 예, 스피드 위주로, 그 롤보다는 스피드 위주의 선수이고, 어, 그만큼 레인 사이드에서 공략을 하는 선수예요.
한 개, 칠 개 가는 위주. 네.
음, 왼쪽 사이드는 어, 그렇게 사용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예.
아, 네. 자, 네. 칠 번 핀도 깔끔하게. 항상 근데 박본준 선수는 처리할 때 칠 번 핀이 남아있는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칠 번 아니면 뭐 텐 핀이 쓰겠죠.
네.
오늘 아까, 어, 팔 번 핀도 한번 썼었고,
네, 그렇죠. 네, 맞아요. 칠 번과 팔 번 쪽에 있는 부분에.
자, 뭐 이백삼십 대를 치면서 가볍게 결승전에 진출하네요.
네. 진출하네요.
예.
네, 이렇게 해서 박본준 선수가 결승전에 진출하셨고요.